LH 제주지역본부와 제주시는 12월 23일 제주시 도련지역에 장애인 자립지원주택 등 임대주택 38호 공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은 보건복지부가 시행하는 장애인 자립지원 시범사업에 제주시가 선정되어 다양한 서비스 연계 및 안정적인 자립을 도모하는 사업은 제주시가 주관하고 LH는 특화된 주택 공급을 지원합니다. 강병삼 제주시장은 제주시 시설에 거주하는 장애인들이 차별 없이 주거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LH와 협력하여 사회적 약자를 위한 맞춤형 주택을 공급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